7월 22일 수요일 영상예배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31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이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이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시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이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이어서 찬송가 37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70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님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이 시간 신진혁 전도사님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어느덧 무더운 여름 날씨로 온몸에서는 열이 나고 땀이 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은 냉랭해져 있지 않은지 점검하길 원합니다. 한 주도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왔는지 생각해보면 여전히 나를 고집하고 나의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과 긴밀하게 소통하지 못하였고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 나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음을 고백합니다. 계속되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우리의 삶이 많이 위축되었습니다. 세상은 교회 공동체를 향해 좋지 않은 시선을 보내고 있고 우리 또한 함께 모이기가 쉽지 않아 공동체성을 잃어버리지는 않는지 걱정이 됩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이때 서로를 향한 존중과 사랑의 마음을 키워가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갈수록 성도님들의 생업의 현장이 힘들어지고 삶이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장밋빛 희망을 꿈꿀 수 없는 현실에서도 성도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망을 품고 세상 가운데 덕을 끼치는 시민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하민영 전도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말씀의 은혜를 풍성히 전하게 하시고 받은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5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다니엘 5장 1절에서 9절, 구약 1240면에 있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나의 중심은 어디에입니다. 이 시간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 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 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아멘. 사랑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삶의 중심을 우리는 어디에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6장 21절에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이 말씀의 뜻은 내가 좋아하는 그것이 곧 나에게 그것이 보물이 되어지는 것이고요. 그 보물에 내 마음, 내 중심이 맞추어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마음, 그 중심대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새기려고 노력합니다. 이유는 저에게는 무엇인가 하나가 또 중심이 될 것들이 생긴다면 그것에 몰두합니다. 그것에 몰두하였다가 곧 싫증나게 되고요. 또 다른 기뻐하는 일을 찾게 됩니다. 또 그것에 몰두하게 되고 또 다른 일을 찾게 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십자가 중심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내 초점이 또 세상의 중심에 맞추어졌을 때는 또 그것에 빠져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가 제 모습에서 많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으로 제 삶을 맞추어 살려고 노력합니다. 우리는 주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았고 또 영원한 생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왜 살아가는 모습은 점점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게 될까요? 지금 현재의 모습이 아니라 또 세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잃고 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제가 유년부 개인 심방을 진행 중이었는데요. 심방을 할 때마다 아이들은 굉장히 솔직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믿음 상태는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잘 믿고요. 확신도 누구보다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굉장히 솔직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생각나지 않는다고 해요. 또 때로는 세상이 좋다고, 더 좋아서 하나님을 나중에 만나고 싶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솔직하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 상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우리는 어린 아이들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세상에 팔려서 세상 중심으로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때로는 천국을 멀고 현실은 가깝게 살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중심이라고 말은 하지만 현재의 문제만 바라보면서 결국 천국을 바라보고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더 추구하고 바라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다니엘 4장 앞부분과 오늘 배우게 될 5장을 계속 묵상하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반드시 이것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이죠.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하였던 느부갓네살 왕과 또 오늘의 주인공 벨사살 왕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멸망이라는 심판이라는 약속이 분명히 존재함에도 우리는 세상 중심으로 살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 중심에서 벗어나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으로 살려고 더 노력하고 인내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왕이라는 지위를 가지고 전혀 무서울 것 없이 살아가는 이 벨사살 왕에게 한 가지 사건이 나타나는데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벨사살 왕은 잘 알고 있는 느부갓네살 왕의 통치 이후에 12년 뒤에 세워진 왕입니다. 그 사이에 왕이 4명이나 있었고요. 바벨론이 생겨나고 여섯 번째로 세워진 왕이 바로 이 벨사살 왕입니다. 이 벨사살 왕은 그렇기 때문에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왔던 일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왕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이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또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우상숭배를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말씀에 보니 어느 날 벨사살 왕이 큰 잔치를 엽니다. 이 잔치를 베풀어서 자기 조상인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왔던 기물들, 즉 성전에서 쓰여진 기구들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것을 술잔 삼아서 잔치를 열게 되는 것이죠. 벨사살 왕이 성전에서 사용하던 그릇을 탈취해서 술을 마시는 것은 즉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더 나아가서 4절을 보니 그것들을 세상의 물질로 우상화 형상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우상의 형상들을 만들기 시작하고 그것들에게 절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우상을 형상화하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금송아지 사건을 우리가 기억할 텐데요. 하나님의 물질로 새긴 우상을 섬기는 자를 하나님은 분명 심판하십니다. 또 그는 그것보다 더한 죄를 짓기도 하는데요. 22절에 보면은 다니엘이 벨사살에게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것을 벨사살 왕아 다 알지 않느냐? 알고도 왜 너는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않느냐 하고 다니엘이 질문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치료의 섭리를 이 벨사살 왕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벨사살 왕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멀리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즉흥적이었을까요? 아니요, 다 계획적이었습니다. 성전의 기구들을 가지고 오고 그것들을 형상화시키고 만들고 작정하고 계획하며 우상을 섬겨갔다는 것이죠. 벨사살 왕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이 왕에게는 자기가 드러나는 것과 이방 우상들을 섬기는 것이 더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6절에 보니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씨를 쓰게 됩니다. 이것을 보고 벨사살 왕이 두려워 떨며 말을 합니다. 6절에 즐기던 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벨사살이 너무나도 두려워한 장면을 너무나도 세밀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벨사살 왕이 왜 두려웠을까요? 혹시 이 명령이 자기 이방 신이 섬기는 명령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왕이 치를 떨면서 두려워했을까요? 이미 이 벨사살 왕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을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너무나도 두렵고 무서웠기 때문에 이렇게 치를 떨면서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벨사살 왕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지 않고 우상을 섬겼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벨사살 왕에게 하나님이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씨를 쓰고 벨사살 왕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 벨사살 왕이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벨사살 왕은 예루살렘 성전 기구를 사용해서 술을 마시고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가 즐거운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다는 것이죠. 4절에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리라. 벨사살의 이러한 태도는 이스라엘 하나님보다 우리의 신이 더 강하고 더 위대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것이 무엇입니까? 성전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은 성전을 지키시고 성전의 중심으로 일하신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또 내가 혹시 성전을 무시하며 살고 있지 않나요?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성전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하나님은 그 성전 역할을 하는 중심으로 일하실 것이고 우리가 혹시 그것을 무시하고 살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허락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피의 단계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하나님께서 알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께 성전의 제사를 드릴 때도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을 알게 해달라고 또 그 사랑을 체험하고 경험하며 그 제사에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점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사가 형식적이게 되어지고 성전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중심이 아니라 결국 자기들이 드러내고 자기들의 교만함이 더욱더 그 제사에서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세상 중심, 자기 중심, 내 중심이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바벨론에 무너지게 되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된 것이죠. 성전 중심으로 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떠하신가요? 하나님께서도 지금도 성전 중심으로 일하신다면 우리에게 지금 성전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중심은 예수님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복음서에서 직접 자신을 가리켜 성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지금 하나님은 예수님 중심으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중심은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곧 우리의 생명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중심으로 사는 것이 곧 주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길이 되는 것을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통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을 알고 그것으로 만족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을 알고 깨닫고 예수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세상 중심, 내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중심이 쏠립니다. 또 사람은 자기가 성취하는 것에 중심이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학교를 다닌다면 학교에 중심이 가게 되고요. 또 직장을 다닌다면 직장에 중심이 갑니다. 내가 가정을 지키고 있다면 가정의 중심이 당연히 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중심과 예수님 중심을 멀리한다면 그 자를 분명히 심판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우리의 중심이 예수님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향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벨사살 왕을 통해 성전을 무시하고 모독하는 자는 가만두지 않는다는 사실을 오늘 꼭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한번 같이 해볼 텐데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좋으신가요? 우리가 예수님을 좋아한다는 것 자체가, 표현 자체가 건방져 보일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내 중심에 정말 예수님이 향하고 있나요? 정말 내가 예수님이 좋아서, 정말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 중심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을 믿었지만, 예수님을 믿었지만 혹시 우리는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더 발버둥치며 살고 있지 않나요? 하나님의 성전 대신 예수님을 우리가 더욱더 사랑하고 좋아하고 섬기며 우리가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일산교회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때로는 세상이 좋아서 세상을 따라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인내하며 노력하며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과 벨사살 왕에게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결국 회개하지 않고 또 주님을 잊고 살아갔음을 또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